자, 어제 그 뭐야 어제 뭐지 영웅 군다 잡고 나서 오늘 아침에 혼자 노가다에서 다크소드 <laughs> 다크소드 그 중화안 박았는데 중화안 괜찮아요? 아, 이거 아이템 창 어떻게 열지? 나 기억상실증 있나? 아이템 창 어떻게 여는지 까먹었어. 아, 이렇게 중후안. 어제 이어서 한번 해보죠. 근데 자, 내가 몇 가지 빼먹은 게 있거든요. 어, 어제 내 옛날에 한 거 동영상을 보니까 중요한 걸 안 먹었더라고요. 거기 좀 잠깐 들릴게요. 그래서 뭘 안 먹었냐면 반지 종류를 안 먹었더라고요. 근데 그 반지 중에 하나가 총애의 반지야. 총애의 반지 꼭 먹어야 되잖아요. 제가 지금 이, 이 모자를 쓴 이유도 무거워서 그래. 무거워서. 무거워서 <laughs> 이거 쓰니까 가볍더라고요 좀. 반지 먹으러 가야 돼. 총애의 반지. 해분주빌님 튕겼나? 그냥 하길 잘한 짓인가 이거 모르겠네. 한국 서버 잡고 가야 되는데. 여지까지 이런 적이 없었는데. 아, 계시구나. 아이고, 저 자꾸들 오지게 던지네. 일삼삼님이 튕겼나 그럼? 아, 그래요? 그런 여유를. 여기, 여기도 비밀부분이 있더라고요. 내가 이걸 어, 어제 여기를 안 치고 여길 쳤어 내가. 여기 비밀부분 까마귀 했어 내가. 파이널 판타지가 모바일로 있나? 처음 알았네. 여기가 바로 총애의 반지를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. 스태미나? 아니 무게인가? 뭐 세 가지를 깎아주는 것 같은데? 괜찮더라고요. 저놈 잡아야 되는데 두 마리야. 얘네들, 얘네도 짜증나는데. 얘네가 벼락 속성이더라고.
네, 빨리 와. 어딨냐? 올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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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레이. 오, 오. 아우, 씨. 어우, 에너지 많이 단다. 아, 에너지 먹을 씨발 줘라, 좀. 뭐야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. 와, 죽었어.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, 저기서 죽냐? 잠불 한번 써야겠다. 소리 잘 나오는구나. 쟤를 어떻게 잡지? 양손으로 잡아야 되나? 옛날에 동영상 보니까 쟤한테도 엄청 죽었더라고요. 헐! 먹었다. 일삼삼님은 디엘씨 하면서 내 방송 보시나 본데? 조용하시네. 저기 있다. 비록 오천 얼마지만 모으면 큰 돈이 될 수 있어. 죽었어. 아, 일로와 빨리. 빨리 와, 이 자식아. 베르세르크에서 그 갑옷하고 똑같이 생겼다. 빨리 와, 빨리. 죽여주겠어. 양손으로 해야겠다. 방패 소용없다. 와, 무슨 에너지가. 아, 좀 뒤로 가자. 멍충아.
어, 힘들다, 힘들어. 어, 얘 짜충인가? 저건가, 혹시? 이건가 보다. 아닌데? 쟨가? 저놈인가 본데? 오오오오오오오오. 아우, 진짜 많이 단다, 이제. 아, 진짜. 하, 나도 지금 짜증나 죽겠어요. 파판 타이탄이 짜증나는 게 아니라 나도 짜증나. <laughs> 아, 바, 장구, 잔불 먹었는데 또 그걸 깎아먹냐? 제가 모르는 얘기라 보이시네. 아, 베르세르크에서? 그쵸? 똑같죠? 거기서 늑대가 말하는 게 늑대 대가리랑 똑같잖아요. 달려요? 아, 그래도 돼요? 난 쟤네를 잡아야지 반지가 나오는 줄 알았는데? 총의 반지가? 딱 갔는데 또 두 마리 니스 돼 있으면은 안 잡고, 니스가 안 되면 잡아보겠습니다. 복수는 해야지. 그쵸? 두 마리 다 잡아야 되죠? 봐봐. 해분주필님 전에 반지 안 먹은 것 같은데? 일로와. 아, 그걸 또 맞냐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막아야지, 이제. 야! 환장하겠네, 이거. 어, 쌍놈의 뒤로 좀 가자. 아, 이거 뒤로 못 돌아가나? 아씨. 얘가 뭐 일반 보스보다 더 어려운 것 같은데? 행동이 너무 빠르다. 아, 환장하겠네, 진짜. 마지막으로 잔불 한 번만 더 먹고 양손으로 때리지, 양손으로. 안 되겠다. 방패로 맞고 해볼라 했는데 잡히네, 또. 씹어먹네.
어? 나 방금 전에 돈 안 먹었나? 이만 원? 아니지, 처음으로 죽은 거지. 헷갈리고 있어. 약간 지금 멘탈에 붕괴가 왔어요. 시작하자마자 그래서 이런 거 잡으면 안 되는데. 아. 태양의 직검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뭐 버프가 써진다 그랬나? 태양의 직검 먹으면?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. 내가 옛날에 먹었는데도 안 쓴 건가? 한번 먹고 싶다. 태양의 직검 어디서 미믹이 주지 않나? 아, 이 자식 진짜 어떻게 잡아야 되지? 반지를 좀, 그래, 이런 거 끼지 말고 좀 다른 거. 에이치피 회복, 공격력 오르고. 야, 삼 차전 붙자, 이씨. 죽었어. 아, 왜 또 정면으로 올라, 씨. 멍충한 놈아. 아, 이거 진짜 짜증난다. 아, 나는 왜 안 때려줘? 에너지만 먹다 끝나네, 이거. 쌍놈. 두 개 남았다. 얼마 없어. 대가리 맞추면 기절하던데? 아, 진짜 짜증나네, 이거. 한 대, 한 대! 아, 잡았어, 잡았어. 힘들었다, 진짜. 왕보다 어려웠어, 진짜. 정신이 없어갖고. 총의 반지 나왔네요. 아, 진짜 악질이다. 송진이요? 아, 여기 화토불도 있네? 헐, 나 돈 잊어버린 거야? 만, 이만 원? 하, 미친. 깊은 곳에 보석? 이건 또 뭔 효과가 있으려나?
뭔지 모르겠네. 송진이요? 얘는 뭐야? 맥도넬? 난 지금 서약 돼있지 않나? 암월기사? 불 붙이고 휴식 한번 하고. 와, 힘들었다 진짜. 총의 반지 하나 얻으려고. 드디어 이 화이바를 벗을 수 있겠구나. 아모리검이 무기가 아니었구나. 자, 원래 기사, 어, 어, 원래 기사. 원래 기사 투구 쓰고 치밀. 이런데 총의 반지를 끼게 되면 이것도 벗으면 사라지는 반지 아니겠지? 옛날에 투에서는 그랬던 것 같은데. 에이치피, 스태미너, 장비 중량. 괜찮네. 좋아. 뭐 또 왠지 이렇게 넓을 리가 없는데 뭐 하나에 뭐 비밀문 없겠죠? 저기 끝이겠지? 아, 굳이 안 올라가도 돼. 또 하나 갈 데가 있는데 엘드리치 잡던 곳. 전송. 다크소드를, 다크소드가 약한가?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약해 보이지? 여기서 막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더라고요. 저걸 내가 깜빡했어. 어디지? 여기 여기. 이거 올라갈 수 있다 하더라고요. 기억이 안 났어. 어디야? 아, 여기 아니야? 으이짜. 요런데도 아이템이 있으려나? 옛날엔 여기 총의 세트인가 있었는데 없네.
여기 그네비아 있는데 아니. 그네비아 어디가, 어디 갔을까? 그 육중한 몸을 이끌고. 태양의 왕녀의 반지. 좋은 건가? 에이치피를 서서히 <laughs> 행복한다. 많이도 아니고 서서히 행복한대. 얼마나 차는지 궁금하다. 벗었다 껴볼까? 에너지가 안 주네? 어디 보자. 차는기요? 차긴 차네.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? 어? 여긴 또 어디야? <laughs> 씨, 이상한 데로 왔다. 아, 맞네? 자, 드디어 이루실의 지하 감옥. 여기서부터 몰라요, 길을. 제가. 두 분 다 계세요? <laughs> 어디 가셨어? 여기서부터 길 몰라. 아, 몰라요? 뭐야. <laughs> 일삼삼님은 아세요? 여기가 길이 제일 복잡하더라고요. 아우. 이제 한 번씩 다 들려볼까? 이사삼님 게임하고 있나보다. 와, 얘 에너지 계속 줄어. 뭐 이런 놈이 다 있냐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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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, 밀릴 뻔했어. 아이, 너 일로 와. 어제 당했는데 또 당할 뻔했네. 밀어봐. 아. 오, 얘 어디 갔어? 한 대 때렸는데 얼른 없어졌어.
오우씨. 아니 저거 에너지가 왜 주-, 줄어드는 거예요? 나 이해가 안 가네. 왜 줄어드는 거예요, 에너지가? 뭐 때문에 에너지가 줄어드는 거지? 다시 차네 또? 시간 지나면? 헐. 아, 에너지 왜 줄어드는 거야? 내 이해가 안 간다. 바라보면 안 되나? 메두사처럼? 그러니까요. 메두사처럼 얼굴을 보면 안 되나? 와, 길 진짜 복잡하다. 여기도 또 길이 있네. 왜요? 이 아랫길이 또 있네. 이리 채이고 저리 채이고. 아, 인두 찍히면 그죠. 그러니까. 얘네도 짜증난다. 자물쇠가 걸려있다. 별다른 거 없고. 얘는 살아있나? 죽었네. 오! 오, 뭐야! 어우, 쉣다! 어, 러브 러브 싫어. 큰일 났다. 이거 빨리 맞춰야 되는데. 어디지? 장작, 장작, 여기 있다. 아무것도 없고. 야우. 놈이 하나 있어. 아, 진짜. 왜 이렇게 많이 달아? 때리 가만히 좀 있어라. 아우, 씨. 아우, 씨.
아유, 문제는 여기가 길이 아니었음? 힘들게 하는데 길이 아니야 또. 아씨. 맛있죠. 저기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어떻게 들어갔지? 옆으로 한번 뚫어볼까요? 옆으로 해서 들어가는 건데 왠지? 그렇지 않을까. 아닌데. 저기 왠지 저기 불사자의 뼈 조각이 나면 좀 좋은 것 같은데? 여기가 안 열리네. 비밀의 문이 있나? 오, 깜짝! 오이! 어우, 씨, 깜짝아, 씨. 뭔 소리야, 이거. 어우, 이어폰도 크게 해놨는데, 씨. 심장 떨어진 줄 알았어. 한번 이쪽에서 한번 떨어져 볼까요? 아까 전에 그 길인가, 여기가? 내가 올라온 길인가? 그런 건가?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뭔 소리야? 열 수 없다? 뭔가 소리가 나는데? 우와, 우와, 우와. 인두기 있어. 아, 짜증나, 쟤. 뭔 소리야, 도대체? 저 인두기를 어떻게든, 어우야. 아니네, 안 맞, 저기 안 맞아도 에너지가 깎여요. 안 맞아도 에너지가 깎여. 그냥 바라보면 깎여, 바라보면은. 바라보면 깎여, 에너지. 빨간불 들어올 때 깎이네. 알았다. 뭔 소리야, 이거 도대체. 쟤 저 어딨어? 청백성지?
저기서 문이 열리네? 저 소리 나는 놈을 못 찾겠어요. 어디서 소리를 내는 거지? 한 마리 있다, 여기. 여기도 있다. 어우, 맞았어. 아, 맞아도 깎이네. 아. 아. 이만 원. 눈물이 날라간다, 진짜.
안녕하세요, 초보대마왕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